어느 날 한 소년이 공사장에서 누군가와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각오는 되어 있니?
장면은 바뀌고 어느 가족이 위령제를 지내려 기차를 타고 어딘가로 가고 있는데, 위령제란 돌아가신 분들을 위로하기 위해 지내는 제사를 말합니다. 곧이어 안내방송이 나오고 가족들은 카가미 마을에서 하차합니다.
다음 역은 카가미 마을, 카가미 마을. 와, 도착했다.
야, 뛰지 마! 엄마, 미라이 진짜 병 걸렸어요? 저렇게 건강해 보이는데.
엄마와 미나토는 오랜만에 이곳저곳을 보며 추억을 되새기고 있었습니다.
그러네. 좋은 추억이 많네. 지금 생각하면. 위령제에 가시는 건가요? 자, 이거 받으세요.
전단지? 카가미 초등학교 지진 33주기 위령제?
큰 사고였지. 정말 아이가 두 명이나 죽다니.
엄마, 여기 가는 거지?
어머, 죄송해요. 유가족인가 봐요. 아니요. <laughs> 그럼 다행이고요. 그럼 실례해요.
시간이 다 되고 엄마는 미나토에게 동생 미라이를 잘 보고 있으라며 아까 받은 전단지 뒤에 전화번호를 적어주고 위령제를 지내러 갑니다. 그리고 미라이가 기다렸다는 듯이 미나토에게 말을 합니다.
오빠, 우리 갈까? 우리는 중요한 임무가 있지?
그렇다. 우리에게는 비밀스런 목적이 있었다. 이 마을에 있을 아빠를 찾는 것. 물론 잠깐이라도 아버지를 만나고 싶은 마음도 있었다. 하지만 그 이상으로 내게는 또 하나의 비밀스런 목적이 있었다.
일단 아버지의 이름이 흔한 이름이 아니라 근처 경찰서 가서 물어보지만 워낙 흔치 않은 이름이라 그런지 경찰 아저씨는 모르겠다며 옛날 일을 잘 아시는 할머니가 계시다며 알려줍니다. 그리고 식당으로 가는 길에
알고 말고 얼마 전에.
그렇다. 난 요즘 이상한 꿈을 꾼다. 본 적도 없는 장소, 만난 적도 없는 사람. 그런데 굉장히 생생하고 정말 있었던 일 같고 기분이 나쁘다. 그리고 이제는 깨어있을 때조차 보이게 됐다.
식당 할머니에게 아버지에 대해 물어보지만 역시나 모른다며 이 마을에 오래된 절이 있고 지금쯤 묘지 쪽에 스님이 계실 테니 가보라고 합니다. 묘지로 향하자 그 묘지는 아까 봤던 장면과 똑같은 장소였고 스님 역시 그때 봤던 스님이었습니다.
알고 말고 바로 얼마 전에
거기서 명복을 빌었지. 얼마나 그러고 있었는지 모르겠다. 처음에는 명복을 빌다는 말에 의미를 생각하고 있었다. 그리고 여러 가지 생각이 머릿속을 돌아다녔다. 물론 충격이었다. 아빠가 죽었다는 것. 그러나 더욱 충격이었던 것은 왜, 어떻게 내게 먼저 보였는지. 와본 적도 없는 이곳, 만난 적도 없는 저 스님. 이 꿈, 대체 뭐지? 카가미 마을. 어디라도 있을 법한 작은 마을. 이 마을에는 전설이 있다. 별 내리는 밤, 시간을 건너는 방주를 타고 희인이 나타난다. 희인은 시간 반대편 언덕에서 온 사자. 희인을 경외하리로다. 희인을 숨길 것이로다. 희인을 도우면 어떠한 소원도 이루어진다.